이런 제도가 있다면 또는 제가 저 발표자가 돼 있다면 어떨까 싶어서 와서 후회할 건 하나도 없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근데 선택에 후회가 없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Cornerstone College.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너스톤 컬리지 블레어입니다. 반갑습니다. 코너스톤 커뮤니티 컬리지는요, co-op 중심 학교로 어학연수와 그리고 co-op, 그러니까 인턴십이나 취업을 도와주는 학교입니다. 저희는 매니지먼트 프로그램, 그리고 IT 프로그램으로 나누어서 엄청 많은 프로그램들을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Co-op이란 학업과 그리고 이 취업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멋진 프로그램입니다. 이거를 잘 활용만 하면 영어 실력도 많이 늘고 그리고 취업도 해서 나중에 여러분들의 좋은 커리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인데요. 저희 학교의 가장 큰 장점은 정말 중요한 스킬들, 이력서, 커버 레터, 그리고 면접, 이 모든 포트폴리오까지 여러분들 다 취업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취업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거나 무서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저희 코너스톤 컬리지에서는 학생들에게 많은 네트워킹과 그리고 취업을 도와주기 위해서 디지털 쇼케이스라고 아주 중요한 이벤트가 열리고 있는데요. 디지털 쇼케이스란 저희 top 5 학생들을 뽑아가지고 고용주분들 앞에서 실제로 자기 프로젝트를 발표하고 그리고 고용주분들한테 피드백도 받고 실제로 고용도 이뤄지는 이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 자리에서 바로 취업이 가능한 겁니까?
가능합니다. 고용주분들이 정말 학생분들의 프로젝트가 마음에 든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고용을 하실 수 있죠. 저희 디지털 마케팅, UI, UX, 웹 개발, 데이터 사이언스 학생들 중에 가장 잘하는 학생들을 뽑아서 그 학생들이 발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정말 치열하게 준비를 하셔야지만 발표자 안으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 코너스톤 안에서도 top 5는 들어줘야 이제 실제로 리얼리티로 나갔을 때 정말 더 유능한 인재가 될 수 있고 취업에 훨씬 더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저희 한국 학생들한테는 처음부터 이 디지털 쇼케이스에 꼭 참여할 수 있도록 안내가 나가고 있는 편입니다. 반대로 매니지먼트 학생들, 예를 들어 국제경영, customer service, hospitality management 같은 프로그램들은 hire 이벤트라고 해가지고 Hire Week라고 해서 저희가 따로 학생들의 취업을 도와줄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고용주를 직접 만날 기회가 생각보다 없고 캐나다에서는 취업을 하려면 네트워킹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특히 Asian 친구들, 한국 학생들이 취업을 하는데 네트워킹을 어떻게 이용해야 되는지 모르는 경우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이번 디지털 쇼케이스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고용주가 connection을 갖고 내가 앞으로 어떤 skill을 늘릴 수 있겠구나 라는 그런 부분들을 개발해서 가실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가 만약에 다시 co-op 학생으로 돌아간다면 저는 이렇게 디지털 쇼케이스 같이 네트워킹과 connection을 도와줄 수 있는 학교를 꼭 선택.
언제 시작하죠?
자, 그럼 저희 이제 바로 디지털 쇼케이스 보러 가실까요?
저는 한국 DMS 코스를 수강했었고요. 여기를 보나요?
여기 보시면 돼요.
아, 네. 그때는 이런 제도가 없었어가지고 너무 아쉽게도 함께 하고 싶었는데 이런 제도가 있다면 또는 제가 저 발표자가 돼 있다면 어떨까 싶어서 구경하고 싶어서 와봤습니다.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는데 와서 후회할 건 하나도 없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근데 다른 international college들에 비해서 quality가 확실히 높은 거는 정말 팩트이고 저는 실제로 제가 제 입으로 홍보해서 한 명이 옵니다. 곧. 한 명이 한국에서 곧 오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선택에 후회가 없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여기 오늘 디지털 쇼케이스 왜 오셨어요?
제가 지금 디지털 마케팅 다음 주부터 이제 co-op을 시작하는데, 이제 앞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최종적으로 선발된 디지털 마케팅 프로젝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저의 디지털 마케팅 co-op 과정을 그려나가기 위해서 참여했어요.
Can you introduce yourself?
Of course. My name is Natasha Santos. I am the Career Development Specialist for Digital Marketing Programs and Data Science Programs here at Cornerstone College.
How do you feel today?
I feel nervous for my students. I feel like I am their mom almost, because I practice with them so much and to make them ready, feel confident, and have a to the point presentation.
Oh,
So I feel a little bit nervous, but very confident on their abilities.
that's great. And what is the advantage to have this digital showcase?
The showcase for the students, I would say, is to present their projects in a platform that will reach employers potentially, maybe people that can give some feedback on their projects. And also for the people who are just here to watch, is an opportunity to see fresh talent.
That's great. Thank you so much.
Yeah, no worries.
Giselle, do you have a minute?
Yes.
떨리는 마음을 한번 인터뷰해도 될까요?
떨리는 마음이요?
<laughs> 오늘 발표자.
사실 이 프로젝트를 거의 3개월째 같은 클라이언트 내용으로 약간 다른, 같은 클라이언트인데 다른 내용을 계속 한 3개월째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더 떨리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오래 했기 때문에 뭔가 더 잘하고 싶고 좀 그래가지고 그런 마음이 있는데 잘 해야죠.
잘할 거예요. 잘할 믿어요, 믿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영어 신이 <laughs> 제발 와주시길 기도하며.
<laughs> 영어 신이. 오케이. <laughs> 오늘 발표하시는데 어떠시나요?
아, 상당히 떨리고요. 아, 물론 제가 학교 입학한 지 별로 안 돼서 이런 기회가 주어져서 저는 그냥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코너스톤 컬리지에 올 학생들을 위해서 뭐 한마디 해준다면?
네. 아, 코너스톤 UI UX 디자인 빅터 선생님.
지금 여기는 웹 개발 앞으로 발표할 방입니다. 오늘 디지털 쇼케이스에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여러분들도 디지털 쇼케이스 present가 될 수가 있습니다. 꼭 코너스톤 컬리지에 오셔서 저와 함께 멋지게 캐나다 생활을 해보도록 해요.
코너스톤 칼리지.
코너스톤 컬리지.